네, 안녕하세요. 코인벨류 코벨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5년 1월 10일 금요일 오후 3시 54분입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돌면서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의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1월 9일 바로 어제죠. 게임빌드 25% 수익, 쿼크체인 13%, 펀디엑스 12%, 메탈 12%, 아아토큰은 무려 40%, 그리고 오늘 오전에 펀디엑스 2차 입절하면서 18% 수익, 그리고 IQ는 무려 45% 수익, 마지막으로 썬더코어도 무려 45% 수익까지 엄청난 급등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어제라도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누적 200%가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우선 저를 믿고 잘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지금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면서 축제 분위기다 보니까 혼자서 수익 못 챙겨가신 분들은 마음만 급해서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100% 무료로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혼자서 매동매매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정보방부터 빠르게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불장에서의 폭등 수익들 싹쓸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만 보시는 분들보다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결론부터 냈다 말씀드리자면 알파쿼크, 스트라이크, 스팀달러 못지않게 엄청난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인데요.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웨이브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각 구간마다 강력한 지지 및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웨이브의 경우 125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면서 최근 4000원 매물대 부근 저항을 맞고 다시금 살짝 내려와준 상황인데요. 그런데 가격을 올리는 과정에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현재도 녹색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해주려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과정에서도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녹색 60일 이평선 위쪽으로 정확하게 안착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리고 60일 이평선 안착 후 4,000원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면 보라색 200일 이평선 부근이자 다음 매물대인 9,200원까지의 유의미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데요. 이러한 흐름들이 최근 엄청난 폭등을 보였던 스팀달러, 스트라이크, 알파쿼크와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웨이브 역시 그에 못지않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작은 스케일로 보기 위해 일봉 차트로도 한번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엄청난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매수 거래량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이 쌓인 모습을 일봉에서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큰 하락이 나왔을 때에도 보시다시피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는데요. 오히려 최근까지도 녹색 60일 이평선 지지를 받고 가격을 올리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쌓이고 있는 만큼 추가 폭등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죠. 따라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웨이브의 경우 단기적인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4,000원 매물대까지의 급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겠고요. 그 이후엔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아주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 웨이브의 펌핑이 시작되는 순간 이쪽 9,200원까지의 대폭등 수익을 순식간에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는데요. 특히 지금처럼 시장의 변동이 큰 상황에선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전과 같이 두말하지 않고 엄청난 급등 수익으로 증명해 드릴 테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